이 편. 처음이 마법사네. 근데 엘마가 이것만 보면 유건수랑 에스트로스톰 이것만 보면 세 보이거든요. 근데 얘는 존나 약한 것 같아. 실제로 약하기도 하고. 퀘이크 오십만, 더게이트 사십오만. 일단 오십만짜리 스킬이 엄청 없는 것도 한몫하는데 아래 스킬들도 쿨 대비 딜 보면 처참하고 엘마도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프로스테이드, 플루토, 플로레 비비기, 랜덤파이어, 씨발. 이거 데미지를 존나 세네, 쿨 대비들. 근데 아시죠? 이거 실천에서 굴리는 거 의미 없는 거. 소환사. 그나마 법사 중에 멀쩡한 캐릭이 소환사 말고는 없는 것 같아. 얘네 계수표만 보면 뭐 이런 씹쓰레기 캐릭이 다 있지 싶을 텐데 아시죠 다들? 일단은 경직으로 패턴 거의 못 나오게 하고 계속 두드려 패는 거랑 지들이 말도 안 되게 씹사기여서 진짜 어처구니 없이 사기예요. 어처구니 없이. 카시아스 스킬 이름인가? 지옥도? 아, 죽었을 때 칼 떨어지는 게 지옥도인가 보네. 한 번 더 누른 게 천기살일 테고. 배틀메이지 그 직업 맞네. 내가 잘 모르는 캐릭. 전 뱀에 잘 몰라요. 퀘이사 익스플로전이 일기랑천보다 더 세구나. 칠십칠만 팔천. 일기랑천 칠십오만. 황룡천공 오십이만 육천. 황룡남무, 황룡남무가 더 약하네. 사십칠만. 진내연교 오십일만 삼천. 야, 얘도 진짜 대단하다. 십쓰레기다. 지니에이즈, 우로보로스 구십오만 칠천. 퓨전크래프트 칠십팔만 칠천. 잭 프로스트 빙수 오십일만. 플로레 전기토끼 사십팔만. 얘도 쿨레비들 심각하네. 구천, 만점 초반대. 와, 얘는 그냥 데미지도 안 좋은데 쿨레비들도 심각하네. 원조 웃음 시너지 아닌가? 인챈트리스. 인챈트리스는 계속 뭐 볼 거 없고. 우럭은 인식은 엄청 안 좋더라고요. 와, 엘레멘탈, 아니, 아마겟돈 스트라이크 백십일, 백십삼만. 엘레멘탈 버스터 구십구만. 거의 백만이로 봐야 되고. 컨버전 스캔 오십오만 천. 엘레멘탈 레인 오십사만 육천. 엘스 오십만. 엘레멘탈 필드 즉발형 사십팔만 팔천. 우럭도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얘는 그리고 검은 눈으로 스킬 캔슬하면서 막 한 번에 다 박잖아요. 상향 많이 받은 것 같은데 인식은 거의 그냥 옛날에 우럭급. 우럭은 하는 유저가 워낙 없어서 그런가? 인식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오, 잠깐만. <clears throat> 잠깐만요. 내가 잘못 봤나? 여러분, 그, 방송 뭐 오류 있나? 님들이 좀 알려주세요. 제가 주티카드 이터널이라는 스킬 개수를 육십구만으로 봤거든요? 지금 방송 화면에도 그렇게 보이나요? 봐주세요. 이게 이 차 합성 스킬이거든요. 팔십오 제 스킬. 에이, 말이 안 되잖아. 헤헤, 무슨 소리야. 자, 그 위에 병신 소리 듣는 우럭도 백십삼만인데 육십구만 오천. 이 차 합성 맞지? 맞다고 해줘, 제발. 맞다고 해줘! <laughs> 그 와중에 너무 약해가지고 퍼센트 대비 쿨도 삼 천. <laughs> 보통, 보통 각성기들이 그래도 퍼센트 대비 쿨이 오천은 나오거든요? 얘는 너무 족같이 약한데 또 이각이야 쿨 타임도 더럽게 길어가지고 삼천이 나오네. 와, 씨발 무슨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블러드 메이지 체페슈 구십일만. 와, 체페슈가 진짜 세네. 일각이 구십일만이네. 시너지인데. 퓨너지요, 퓨너지? 블러드 스트림 팔십일만 구천, Corruption 오십오만, Fatality 오십만, Marauder 사십삼만, 팬텀 벨 사십삼만. 블러드 메이지는 저는 나름 괜찮다고 생각은 하는데 얘는 몇 가지 문제점만 좀 그래도 수정해주면 괜찮은 캐릭이라고 생각해요. 바람돌이, Storm Eliminate, Vortex Hurricane, 팔십육만 사천, 팔십만, Violent Storm. 바람돌이도 스킬 넣는 거 보면 엄청 멋있던데. Violent Storm 이거 있죠, 나선환. 이거 멋있더라고요. 스톰 스트라이크 사십구만. 얘는 엄-, 얘도 딱 그냥 애매한 것 같아. 엄청 좋지도 않고 엄청 나쁘지도 않고 그냥 평범한 것 같더라고요. <laughs> 와, 진짜 상향 많이 받긴 했구나. 근데 나는 솔직히 이건 인정. Ascension 이각 기수 봐봐요. 모든 직업 중 원탑 백사십구만. 와, 일각 그 마트료시카 leveling 뺐는데 이 정도구나. 근데 솔직히 얘는 인정. 왜냐하면 얘 이각 이것만 보면 걔 십사 기처럼 보이는데 이거 쓰려면은 사성 버전 그거 뿅 켜가지고 니알리 알았다구 막 이러면서 막 별 생쇼 지랄 염병 막 난리 브루스 다 찍잖아요. 지네 둘이 막 드라마 찍잖아요. 솔직히 요건 인정. Ascension 이각이 센 거는 인정해요. 저는. Positron Blast 오십팔만 삼천, 저편의 자장가 오십칠만 사천, 괴리 형용할 수 없는 공포 팔십오만 천, 차원 Singularity Manipulation 오십이. 이름 더럽게 어렵네. 자기가 딜센 캐릭 하고 싶으면 Ascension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 퓨딜인데 또 독공캐여가지고 싸게 먹히는 것도 있고. 프리스트남 배틀크로인가 이거? Divine Punishment 풀 백삼만, Divine Punishment 바로 팔십만 삼천. 네, 배틀크로도 존나 약하던데. 이것만 보면 좀 세 보이는데. 운명의 창 뭐야 이거는. 쿨 타임 대비 딜 왜 이래. 팔십구만 밖에 안돼. 아, 팔천구백 밖에 안돼. 플래시 스크랩이 쿨 대비 딜이 엄청나게 좋네. 이만 육천이나 되네. 얘는 상위 스킬 몇 개는 괜찮고 나머지 하위 스킬이 전체적으로 다 약해가지고 문제인 것 같던데 보니까. 유피테르 평타 때문에 스킬들이 좀 약하게 잡혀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스킬이 없어 얘는. 너무 스킬 부족한 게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인파이터, 와, 인파이터는 오지게 세긴 하지 지금. 신의 분노 백오만, 빅뱅 펀치 구십, 구십만 칠천. 진짜 거의 빅뱅이네 빅뱅. 인파이터는 존나 세죠. 허리케인 오십칠만 천, 아토믹 추포 오십칠만 천, 핵펀치 오십오만 팔천. 그네, 그러네. 스킬들이 전체적으로 퍼센트 대비 딜이 엄청나게 높네. 이만, 만구천. 대부분이 다 이만 넘어가네.
더킹 바디블로가 이만 삼천이나 하구나. 이게 토템 기준이구나. 토템 기준인데 이 정도네. 근데 보통 토템 끼죠? 퇴마사. 모에요 황룡 구십일만 칠천. 배트렉스 기준. 근데 제가 알기로는 염주 지금 마태가 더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마태. 진객 황룡 진 팔십칠만 구천, 창령격 육십팔만 이천. 명왕보다 일리각이 더 약하네. 한참 약하네. 이런 거 보면 좀 웃기다. 각성기 임팩트는 퇴마사가 훨씬 더 세야 되는데, 왜냐면 지들이 명왕이 압도적으로 좋으니까. 와, 이모탈. 언홀리 퓨리 차징해서 쓰면 되게 세다. 백삼만이나 나오네. 얘는 각성이 계속 엄청 낮은 편인데. 이모탈 그 악마와 평타 때문에. 얘는 그냥 다 볼 필요 없고, 재앙. 오, 재앙이 각성기 빼고 제일 세구나. 티피 때문에 그런가 보네. 파멸의 강타, 다크하울링, 어둠의 권능. 이거 보면 돼요. 평타 일 사이클이 십만 육천. 평타 일 사이클 십만 육천. 야, 야 이러면서 계속 치는 거 있죠. 스킬들만 보면 엄청나게 세다는 느낌 안 들거든요. 얘는 스킬 다 넣고 평타 막 계속 치니까 지들이 존나 좋아. 얘는 피들 중에서 딱 좋은 표본이라고 해야 되나? 좋은 캐릭. 크우빅이 이십육만 개수, 성창 브르나크 십사만. 브르나크가 엄청 약하구나. 이 단 불지옥 구십삼만 오천, 화영 팔십육만 육천. 오, 화영 세네. 참수 오십오만, 차례는 오십일만 칠천. 차례는 존나 약했었는데 많이 세던데. 신물 오십만 칠천, 정화의 불꽃 사십사만 구천. 이 단은 딱 그냥 나쁘지 않다. 시너지 중에서. 얘는 현자 타임 엄청 심하거든요. 배트렉스여서. 한 사이클 들인 시너지 치고는 센 편이에요. 딱 그거인 거. 오로드보다 더 세 보여. 와, 이거 보면은 진짜 심각하다. 얘는 시너지고 오로드는 피들인데 오로드가 더 약해. 현신 신용진도 팔십육만 천, 신탁 신용 내우제 칠십칠만 칠천, 탈명 대염진 사십팔만 이천, 백팔염지 사십칠만 천, 부동주박진 사십오만. 와, 백팔염지가 진짜 세네. 사십칠 스킨인데 쿨리비들이 만 팔천 되네. 제가 저번에 말했었잖아요. 무녀는 백팔염지들이 진짜 좋아요. 보통은 사십오 제 스킬이 더 세거든요. 사십 제가 약하고. 얘는 근데 사십 제가 훨씬 좋아요. 심지어 백팔염지가 거의 반설치형이어서 무녀는 다 괜찮은데 솔직히 홀딩기도 꽤 괜찮게 가져있고 설치형 스킬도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염주사출 짤짤이 딜도 있고 각성기도 센 편이고 채널링은 좀 길지만 얘는 다 좋은데 그냥 딱 그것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신탁의 기원, 얘는 시너지가 이십 퍼센트거든요. 유일하게 이십 퍼센트인데 이걸 이십오 퍼센트로 올려주면 그냥 문제가 없을 것 같아. 리디머 라스트 제네시스 구십일만 천, 정화의 꽃 칠십오만 육, 칠십오만 육천. 서드립, 서드립이 조건부 때문에 세긴 하네. 오십구만 오천. 리디머는 딜은 그래도 나쁘진 않은데 얘는 그냥 변신 무제한 때문에 노답이에요. 얘는 스킬 딜들만 보면 시너지 딜러 측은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변신을 하고 안 하고 차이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심하게 차이가 나가지고 channeling. 그래서 변신 안 하면 대부분의 스킬 박는 게 그냥 개 노답되거든요. 타점도 생각보다 문제가 많이 있고 그래서 문제예요. 리디머는 데미지보다는 스킬 구조 몇 개만 고쳐주면 별로 불만 없어요. 도적. 와, 그 직업이네. 남캐하남 이 키우는 직업. 노바 렘넌트 구십칠만 팔천. 쌍검이 기준이구나. 대검이면 이각 백만 넘어가겠네. 근데 왜 쌍검으로 했지? 로그는 대검이, 아니 대검이래. <laughs> 그, 아, 쌍검이지? 단검이 아니구나. 맞아 맞아. 난 단검으로 이해했어. 쌍검 구십칠만 팔천. 아, 그럼 단검 하면은 개수가 더 낮아지겠구나. 구십칠만에서. 실버스트림 칠십사만 구천. 이거 히트핸드 적용된 거인가? 어슬랜트 스파이럴 육십팔만 육천. 디스트리뷰션 육십일만. 와, 로그 세긴 하네. 어슬랜트 스파이럴 육십팔만이나 하네. 개세다. 엑스타일 스트라이크 오십칠만 이천. 오, 로그는 확실히 오광이 좋겠네. 각성기도 나쁘진 않은데, 와, 이쪽이 존나 세네. 상위 스킬들이. 사령술사 발라크르 현신 구십이만, 팬텀 스트롬 팔십만 구천, 리빙데드, 리빙데드 육십사만. 와, 역시 엄청 세네. 기오틴 오십일만 구천, 익스큐셔너 슬래시 사십칠만, 분기환경파 사십사만, 망자의 집념, 집념 사십이만이나 하네. 사령술사도 현자타임이 좀 심하긴 하다. 근데 얘는 그 현자타임을 발라크르 평타랑 니콜라스 지속딜로 메꾸기 때문에 니콜라스 지속, 십 초 지속딜이 삼십사만 육천이나 하네. 와, 엄마. 이거 그러면 이십 초면은 육십팔만 정도 되겠네. 와, 씨. 니콜라스 존나 세네. 사령술사는 딱 그냥 준수한 피들 느낌이에요. 얘는 또 좋은 게 몸몰이 스킬 홀딩기 이런 것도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피들인데. 쿠노이치 마왕 풍마수리검이 구십사만 이천, 육도 적용 기준이긴 한데. 뭐, 씨. 이게 제일 세구나. 야마타 오로치보다 풍마수리검이 더 세네. 육십육만, 아마테라스 육십사만 사천, 흉멸 인법진 오십육만 삼천, 쿠사나기의 검 육십삼만, 비기 연무계야 사십육만 칠천, 바꿔치기 삼십팔만, 두꺼비 위험탄. 두꺼비, 내가 봤던 쿠노는 두꺼비 쿠노랑 멸쿠노 그게 인상이 너무 깊게 남아가지고 맨날 그거 생각나네. 열화천도 저거 일곱 개 녹화해가지고 빠바바바방 쓰는 거. 옛날에 개사기였는데. 쿠노는 확실히 현자타임 십오시긴 하네. <laughs> 쿠노 쿨데비 딜바. 와, 얘는 완전 진짜 극특화 메타. 발목 타격 뭐야. 이걸 뭐 누가 쓴다고. 섀도우 댄서, 체인 리액션, 절명의 그림자, 페이탈 블리치. 와, 이 새끼는 뭐야. 시너지 캐릭인데 스킬 딜 자체가 그냥 존나 세네. 심장 적출이거든요 이게. 그 가부에서 어맛! 심장 적출이라니 어린애들이 보면 어떻겠어요? 어맛! 너무 잔인해요. 이래가지고 바뀌었는데, 죽음의 연무 이것도 사신의 춤이었거든요. 근데 이름 바뀌었어요. 잔인하다는 이유로. 시너지가 와 무슨 팔십 제 스킬 칠십사만 개수네. 또라이다. 얘는 체인 리액션 딜도 지속딜 그 사출딜 있죠. 그것도 세긴 한데 그냥 딜이 세네. 페이탈 블리츠 칠십사만. 와 존나 세네 이거. 이 정도였어? 각성기랑 거의 비슷해버리네. 섀도우 스팅 육십일만 칠천. 아니 피들딜도 오십만, 오십만, 사십만 이런데 얘는 시너지가 칠십만, 육십만, 육십만. 뭐야 이거. 얘가 이가 켜진 상태로 한정으로 엄청나게 세지는 캐릭이긴 한데, 물론 그거 말고도 스킬 개수가 좀 세기도 하고. 얘도 딱 그 느낌이에요.
시너지 어센션 같은 느낌? High risk high return. 그 다음 나이트, 출렁이, 트와일라잇 유니콘 백삼만, 천마섬강 팔십칠만, 신뢰의 돌파, 이거 뭐야 이거 육십만, 체인 스트라이크 오십구만 이천, 분쇄 오십오만 육천. 분쇄가 팡 치는 거지. 자연의 분노 오십일만 사천. 이거 나무 줄기로 묶는 거 아닌가? 세네. 런지 에볼루션 사십이만 천. 가이아는 그냥 세긴 해요. 계수표로도 나오는데 얘는 그냥 좋긴 해요. 지딜도 잘 나오고 쓴딜도 잘 나오고. 제노사이드 크러쉬 백이만, 아테년신 구십이만 이천. 와, 얘가 사십오 제 스킬 원탑으로 세네. 백만이네. 제노사이드 크러쉬. <laughs> 악신단무 팔십사만 오천. 사십오 제 스킬 백만. 와, 진짜. 이것만 보면 존나 세 보이는데 스킬 개수가 적은 것도 한몫하네. 근데 얘는 아마 스킬 포인트가 부족해가지고 좀 많이 못 찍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찍어야 될 게 워낙 많아가지고. 세이비어 저지먼트 콜 팔십일만 팔천, 프라이스 오브 미스트러스트 칠십일만, 맨데이트 오브 헤븐 사십사만, 옵스트럭션. 팔라딘도 이각일러 저는 개인적으로 다섯 손가락 안에 들 만큼 이쁜 캐릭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얘는 컨셉을 너무 잘못 잡은 것 같아. 일단은 얘 엉덩이 쭉 내밀고 쇽쇽 움직이는 거랑 스킬이 너무 족도 성의가 없어. 얘 성기사라는 컨셉이랑 이각 일러스트는 엄청 좋은데 스킬 이름도 이쁘고, 그리고 세라픽 페더 있죠. 등에 날개 달린 거. 그것까지는 괜찮은데 일단은 방어해야 된다는 컨셉 때문에 엉덩이 쭉 내밀고 있고 허리 구부정해가지고 방패 들고 있는 거 있죠. 그 너무 억지 같아. 조언을 구하는 비 백칠만. 그렇게 세다 세다 하는 드나 이각이 백칠만이네. 드나 이각도 엄청 세주게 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드래곤포스, 폭음폭시, 계승자, 대식가, 아스트라, 용제출진, 미티어 버스트, 비룡천상, 폭풍의 숨결, 용왕파천, 태도 용제무쌍. 드나도 딱 괜찮다 정도 아닌가? 아래 묵히기가 탄탄해요? 음. 얘는 또 딜 박는 속도가 나름 괜찮은 편이잖아요. 각성기 빼고. 드래곤 투스로 막 캔슬하면서. 왔다. 와, 이 씹쓰레기 새끼 진짜. 아우, 더럽게 약하네. 이 새끼는 존나 어이없는 게 홀딩 하나도 없고 딜만 하는 새끼인데 딜이 어떻게 이렇게 약하냐. 황혼의 날개 팔십팔만 칠천. 아니, 어떻게 암제보다 약해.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십 초 얘보다 약한 애 팔라 말고 없다고요? 얘는 그리고 딜만 하는 애면 파티원을 딜을 잘 넣게 도와주던가 그래야 되는데, 카라콜이랑 헬릭스 다이브랑 뭐지? 집중사격이랑 이런 게 몹 이동이 엄청 심하거든요. 블리츠크리그랑. 그래가지고 파티원을 오히려 딜하는데 방해. 몹이 너무 심하게 움직여가지고 히트맨이랑 딜에 보신 분 아마 아실 거예요. 얘 몹 이동 엄청 심하거든요. 말도 안 되게. 그래가지고 파티원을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더 방해해가지고 좀 얘는 이해가 안 돼. 월식 구십팔만 육천. 와, 요인암살 존나 세다.
요원은 그냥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혀져 있는 캐릭인 것 같아요. 아몰비보 어딨어? 쿨데비들이 이만 삼천. 오, 좋네. 요원은 그냥 전체적으로 균형이 잘 잡혀져 있다고 보면 돼요. 얘는 왜 월광지론곡 씹히는 버그 그것만 고치면 되고, 트러블 슈터. 얘는 개수만 보면 시너지인가 싶을 정도로 엄청 세 보이거든요. 인크레더블 구십육만, G 위도우 팔십육만 사천, 게론파이어 오십팔만 육천, 더 나인베르 오십칠만 오천, 바이올런트 스매시 오십이만 구천, 서프라이즈 프레젠트 오십이만 오천. 근데 얘는 일단 시너지인데 이단 심판관처럼 그 중검이어서 쿨 타임 증가 십 퍼센트를 더 받거든요. 그래서 스킬 대부분이 막 쿨 타임 육십 초, 오십오 초 막 이딴 식이고, 시전 속도가 그냥 답 없이 느려요. 답 없이. 그러니까 십오 초에서 일각을 못 쓰는 캐릭은 얘가 유일하잖아요. 그만큼 느려. 딜을 넣는 속도가 얼마나 느리면. 패스파인더, 익시드 팔십구만 팔천, 버스트필드 팔십이만, 디스퍼션 오십이만, 디바이더스 오십일만 육천, 라이트 브랜디시 오십만 삼천, 시브투브 사십구만 칠천. 투시 컨셉은 족간지죠. 총검사가 다 전체적으로 멋있어요. 컨셉도 좋아가지고. 욱시바가 진짜 총검사는 너무 잘 만들었어. 물론 캐릭터를 만드는 사람도 따로 있고, 보통 디렉터가 다 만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만들라고 뭐 보통 지시하는 포지션이 있긴 하지만 결국에는 그래도 잘 나왔으니까. 얘도 쿨데비들 보면 진짜 노답이긴 하다. 얘는 딱히 짤짤이 딜이 있는 게 아닌데 <laughs> 엄청 약하네. 크리 마지막인가? 창조의 공간 직접 터트리는 게 구십이만. 차이 많이 나네. 동시에 터트리는 거랑 직접 터트리는 게 뭔 차이냐면, 동시에 터트리면 그냥 바로 나무에서 내려와가지고 한 번에 벙 터지잖아요. 근데 원래 일일이 클릭하면서 하-, 열매 하나하나 터트릴 수 있거든요. 그거 차이인데 거의 한 구만 정도 차이 나는구나. 링크 오십삼만 육천, 타임포워드 사십만 칠천, 웜홀 삼십육만. 웜홀 이게 일각인데 개쓰레기네. 모든 직업 중 제일 쓰레기네. 물론 얘는 그래도 좋아요. 윈드프레스 삼십오만 육천, 빙하시대 삼십이만 칠천. 제가 알기로는 빙하시대가 엄청나게 좋은 걸로 알아요. 빙하시대. 크리가 나는 존나 좋은 직업이라 생각해. 일단은 딜이 센데, 물론 계속 십오 초로 봐서 죄송하지만 어차피 지금 이십 초가 없어가지고 못 보거든요. 시너지 캐릭 치고 여기 있는데 얘는 이십 초 간다고 딱히 꿀리는 것도 아니고 평타치 계속 칠 수 있어서 이득인 것도 있는데, 얘는 util이 너무 좋아. 말도 안 되게 좋아. 모든 직업 중에 util은 크리가 제일 사기잖아요. 홀딩, 몸몰이 이런 것들. 근데 데미지도 잘 나오고 홀딩기도 좋고 너무 준수해가지고. 제 기준 개인적으로 십노답 캐릭터를 한번 적어볼게요. 첫 번째, 퓨딜, 버서커, 아 뭐야, 뭐야. 듀리 뭐야, 버서커, 그리고 이터널, 레이븐, 오버마인드. 그냥 엘마라고 적을게요. 엘마. 시너지는 지니위즈, 히트맨, 패왕, 카이저 요런 애들. 근데 그 중에서 버서커 이터널 얘네 둘이 진짜 좆쓰레기인데. 아 맞아, 듀란달, 워로드. 솔직히 뱀에도 인정하자 형님들. 뱀에 인정? 뱀에도 인정해야지. 시너지 염제 맞아. 염제가 좀 쓰레기인 것 같아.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게 인식은 좋아가지고 공대를 잘 가. 그거 보면 좀 아이러니하긴 해요. 이런 애들 좀 상향되면 다음 주에 수요일날에 좀 기대해봐도 되려나? 다음 주 수요일날 왠지 무기 스킨 그거 단종된 무기 파밍하는 컨텐츠 곧 나올 것 같거든요. 사월에 나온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밸런스 패치 안 나오는 건 아니겠지? 아마 밸런스 패치가 나오면 다음 주 수요일날에 나올 가능성이 엄청 높을 거예요.